<laughs> 응? 무슨 소리가 났어? 사이렌 소리 났어? 응? 어? 새 소리도 나네? <laughs> 얘나 얼른 와 피자 먹어. 앉아.
여기 어디서 아무 데나 앉아야지.
응.
어디 있어 피자?
피자 먹어. 진짜 맛있어 피자.
근데 뭐
맛있게 생겼지? 얼른 먹어봐. 음, 하지마 하지마. 이거 소리 질러. 아우 시끄러워. 어, 밥 먹어. 어, 먹어.
어, 나 어디 앉아?
여기 앉아.
아줌마.
Happy Halloween.
Happy Halloween. Hi, Gino.
야야야, 적당히 갖고 가자.
Hello.
Hello. Hi. Twins.
Yes.
Yeah.
<laughs> 못 간다 봐. 내려올 때 조심해야겠다. 치마 길어서. Thank you. Oh.
I'm sorry. He's way smaller than you.
Thank you.
저기 하는 건가?
진아, 진아 가자.
가자, 저쪽도 뭐 있다. 가자.
이리 와.
야, 우리 아무도 안 타고 이제 낙엽도 주워놔?
<laughs> 낙엽 주워 놨어? 캔디 없으니까 아쉬운가비.
가자.
가자, 얘들아.
고. 야, 니네 이거 얘 이따 너무 많이 가볍다 이거.
아빠, 짜잔!
야, 위로 위로. 아, 연기 하나만 있어도 이거 좀 약간 진짜 그거 같다.
연기가 대박이네.
잘 꾸몄다. 그냥 우렁우렁 그냥. 어후, 그러게. 잘 꾸며놓는다. 야, 옆집이랑 이렇게 꼬마벼. 건율아.
괜히 이런 집 옆에 살면 질 수 없잖아. 뭔지 알지?
어, 여기 여기 켜도 있네. 어, 그럼 저쪽 가봐.
뭐하니? 아, 얘네 이거 보고 놀고 있다. 아, 귀여워. 응? <laughs> 가자, let's go. 캔디 집었어? 캔디 집었어? 캔디? 어. 제나 캔디 집었어? 제나? 제나 거 한 개만 더.
야, 이제 지네가 이제 알아서. 가, 쟤가 여기 있네.
제나 안 집었어. 너, 너는 집었어. 가. 아까 집었지?
집었어?
아, take two네. Take two야. 응. 두 개. 한 개. 한 개 더. 됐어, 됐어. 어, 됐어. 이제 끝. Thank you.
무서워. 진아야, 얼른 와.
봐봐, 씨. 이럴 거면 사지를 말아야지. 다 던져놓잖아.
<laughs> 얼른 가, 얘나.
구독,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